집썰, 운동장썰 어느 거 들려드릴까요? 오케이, 집에서 본썰 하나 들려드릴게요. 이제 그때는 제가 중학생 때였어요. 예, 중학생 중1 때인가 그때였어요. 그때는 이제 저희 집 처음으로 컴퓨터 샀을 때였어요. 처음으로, 인생상 처음으로. 원래는 컴퓨터가 제 초등학교 때 PC방이라는 데 있었는데 저는 PC방도 모르고 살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그 컴퓨터 샀는데 이제 저희 누나 방에 이제 뒷베란다가 있어요. 누나 방에. 뒷베란다에 컴퓨터를 놔두고 이제 컴퓨터를 했었어요. 뒷베란다가 이제 그 아파트는 이제 뒷베란다가 이제 마치 방처럼 돼 있었거든요. 창고나 방처럼 해가지고 사람이 그냥 들어가기 아주 좋았어요. 약간 보조 공간 그런 느낌이라서. 첫자 카카 어서오세요. 지금 공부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게 컴퓨터를 하고 이제 저희 누나랑 이제 컴퓨터 서로 하겠다고 막 다투고 있는 이제 여느 때는 다름없는 나날을 보내고 있는데 밤에 한 8시? 저녁 8시쯤에 제가 누나 이제 컴퓨터 하는 거 기다리면서 창문 밖을 봤어요. 이제 뒷베란다니까 창문이 있었거든요. 창문 밖을 봤어요. 지금 요즘 이제 아파트랑 달라요. 옛날 아파트라서 이제 베란다 밖에 창문이 있는데 좀 높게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쪽에 창문을 내다봤는데 밖에 이제 가로등이 빨간색 불빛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전 처음에 저게 뭐지 했어요. 그 불빛이 저 주변에 다 붉은색으로 이제 비추는 게 아니라 딱 한복판에 레이저 포인트처럼 이제 불빛이 빨간 불빛이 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게 한 일주일, 2주일 정도 계속 보였어요. 일주일이나 2주일 정도 계속 보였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저기 뭔지 궁금했어요. 진짜 궁금했고 한 번은 이제 자꾸 이상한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귀에서. 이제 흐 이러면서 약간 여자가 이제 흐느껴 우는 소리 아주 미세하게 들리더라고요, 제 귀에서. 그래서 제가 누나한테 물어봤어요. 누나 혹시 이거 누나가 울고 있는 거냐, 혹은 이제 무슨 소리 안 들리냐. 그렇게 들릴 때마다 말했는데 저희 누나는 안 들린다. 그게 무슨 이야기냐. 현어 향자 가까 어서오세요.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렇게 이제 2주 동안, 일주일인가 2주 동안 이제 그렇게 붉은 빛을 보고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제가 자고 있는데 제 방에도 뒷베란다가 있긴 있었는데 그건 이제 방 안에 따로 있는 뒷베란다라기보다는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세탁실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세탁실이나 보일러실 그쪽에 뭔가 낌새가 느껴져서 고개 돌리려고 했는데 고개가 안 돌아가요. 제가 자고 있었는데 그것도 새벽 1시였어요. 새벽 1시였는데 왜 자꾸 트래커 튀어? 새벽 1시였는데 그렇게 이제 계속 가위에 눌려가지고 눈동자만 옆으로 살짝 돌릴 정도로 겨우 돌렸는데 옆에 웬 여자가 긴 생머리 한 여자가 이렇게 옆으로 공중에서 이렇게 옆으로 누워서 저를 쳐다보고 있더라고요. 저는 진짜 무서웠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어떻게든 목소리 내려고 그러고 이제 움직이려고 그랬는데 아무것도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저를 이제 이렇게 포자 방해하지 마세요. 빵치본짱 카카 어서오세요. 빵치본짱 오늘 처음인 것 같은데. 어쨌든 카카 어서오세요. 그래가지고 이제 귀신이 나를 이렇게 무표정으로 쳐다보고 있는데 갑자기 어느 순간 입이 귀까지 찢어지면서 씩 웃더니 사라졌어요. 그냥 진짜 입이 귀까지 쫙 찢어지면서 씩 하고 웃더니 사라졌어요. 그 뒤로 저도 기절을 했어요. 사라지고 나서. 그래서 이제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고 솔직히 부모님한테 말할 수가 없었어요. 왠지 위험해질 것 같아가지고. 동요장 그게 좀 궁금한가 보네. 솔직히 이뻤어요. 약간 연예인 뺨칠 정도로 꽤 이뻤어요. <laughs> 입만 안 찢어졌으면 아주 이뻤었는데 입 찢어지니까 확 깨더라고요. 입이 확 찢어지니까 확 깨더라고요. 어쨌든 그래가지고 유랑무카짱 카카 어서오세요. 그래가지고 이제 다음날 저녁에 또 이제 밖에를 확인해 보니까 그 귀신 나타난 이후로 이제 불빛이 안 나타났어요. 그 붉은 불빛이 그 뒤로 영원히 안 나타났어요. 그 뒤로 여자 흐느끼는 소리랑 이런 것도 안 들리고 그 귀신도 두 번 다시 안 나타났어요. 근데 솔직히 좀 무서웠어요. 예, 가위 눌려서 이제 눈만 겨우 옆으로 돌렸는데 뒷베란다 저 공중에서 웬 여성이 이제 이렇게 옆으로 누워서, 웬 여성이 옆으로 누워서 씩 웃고 사라진 게 너무 무서웠어요, 저는. 이게 중1 때인가?
Cribon님,
예, 있었던 얘기예요. 예, 불렀죠?
나도 그 어렸을 적에 한 이야기가 있었는데,
네.
어, 이게 어렸을 때 제가 엄마 핸드폰 가지고 놀았는데, 근데 그때 사진첩을 보니까 거기 중간에 저 있고 거기서 손이 제 얼굴을 둘러싸고 있던 거였어요. 그냥 둘러싸는 정도가 아니라 그냥 잡고 있던 정도였어요.
어이구야.
그리고 그 뒤에는 풀숲이라서 누가 당긴 건지도 모른 채로 있었거든요. 그게 아직도 생생히 기억나요.
어이구.
예. 예. 혹시나 몰라요. 예, 지금의 제가 제가 아니라 다 다른 사람이었을지, 그냥 전 영혼만 남은 귀신이었을지가 진짜 궁금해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제 그럴 때는 귀신이 확률이 높아요. 왜냐 귀신들도 이제 힘이 세면 이제 실제적으로 사람한테도 이제 물리적 피해를 줄 수가 있어요. 음령이 세면, 뭔데요?
근데 웃긴 건 뭔지 아세요? 한 손이 아니라 여러 손이었어요.
어우, 여러서.
예, 한 손이 10개는 넘어 보였는데.
자, 이제 다음 이야기 또 이어갈까요? 아니면 여기서 마무리 지을까요?
또 하나 해주세요.
푸장 마이크 쓰는 거 처음 봐. 푸장, 방금 푸장 말한 거 맞죠? 푸장 목소리 처음 들어봐. 와, 신기해. 아, 그럼 더 해달라니까?
네, 잠깐만 처음
예, 다 해드릴게요.
이건 저희 어머니가 어렵게.
근데 푸장 목소리가 너무 작아서 방송에는 안 나갈 것 같아요.
네, 요즘은 그러세요.
왜요?
예, 예. 저도 겨우 들려요. 일단은 저희 이야기 마저 이어갈게요.
아무튼 몰라요.
자, 이제 또 집 이야기 한 개 남았고, 이제 학교 운동장 이야기 한 개가 남았어요. 어떤 거 들려드릴까요?
뭐라.
아, 참고로 SD장이 소름 쫙 돋았긴 했는데요. 너무 이제 놀래가지고 기절해서 소름 돋기보다는 기절해가지고. 자, 학교 이야기 혹은 이제 집 이야기 한 개 더. 어떤 걸 들려드릴까요? 학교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제 그때는 제가 초등학생 5학년 때였어요. 5학년 때 맞을 거예요. 초5. 초등학생 5학년 때 이제 제가 이제 과외 수업 하려고 이제 선생님 집에 이제 계속 방문해서 저녁 10시인가 그때 집에 가는 일이 허다했어요. 그때는 저희 학교에 이제 운동장을 가로질러 가면 상당히 빨리 집에 갔거든요. 예. 아니면 저 밑에까지 내려가서 요아킴짱 카카 어서 오세요. 밑에까지 큰 도로에까지 가서 이제 가면 이제 꽤나 많이 돌아갔어요. 예. 얼마 차이 나면 10분 정도 차이 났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저는 이제 집에 가려고 이제 평소에는 학교를 안 가요. 예, 평소에는 학교를 안 가요. 왜냐하면 무섭잖아요, 솔직히. 학교에 불도 다 꺼져 있고 경비 아저씨도 없는데 그때는 이제 경비 아저씨가 없었어요, 초등학교에. 지금은 이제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때 저희 학교는 경비 아저씨가 없었어요. 있었어도 아마 학교 내에만 있었을 거예요. 예.
아, 유랑모카짜 새로운 크리장이 되신 거 환영해요. 앞으로 하루 마무리를 크리본과 함께 소통하면서 마무리 지어봐요. 크리크리. 자, 이야기 계속 이어갈게요. 그래가지고 이제 지나가는데 운동장에 한 분이 운동장을 뛰고 있는 거예요. 한 분이. 그것도 하얀 색깔 추리닝을 입고 아주 열심히 운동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 10시, 밤 10시에. 그래서 저는 뭔가 솔직히 이상하잖아요. 예, 밤 10시에 굳이 하얀색 추리닝을 입고 학교에서 운동장을 계속 뛰기만 한다. 그래서 저 그때는 이제 집에 빨리 가고 싶은 마음에 뭐 괜찮겠지. 그래서 사람이니까 무섭지는 않겠지라고 생각하고 과감하게 후문 쪽에서 들어갔어요. 후문 쪽이라 봐도 정문이랑 거의 피 크기가 비슷했어요. 저희 학교는. 들어가서 운동장 옆에 이제 인도 같은 거, 이제 돌길로 이제 인도 같은 게 있었거든요. 운동장에 사람 다닐 수 있게. 그 옆에 지나갔어요. 그 사람의 여전히 제가 내려오든 말든 열심히 운동장을 돌고 있는데 이제 그 사람이 제 뒤에서 앞으로, 제가 한 운동장 중간쯤 갔을 때 제 뒤에서 앞으로 가는 걸 제가 봤어요. 그걸 달리는 거 보고 잘 달리시네 했는데 제 시야에서 벗어나자마자 제가 느낌이 이상해서 바로 돌아봤거든요. 바로 뒤에서 또 와. 바로 뒤에 있어, 내 뒤에. 내 눈에서 사라지고 바로 돌아봤는데 바로 뒤에 있어. 솔직히 깜짝 놀랐어요. 에이, 설마 아니겠지. 저렇게 빨리 달릴 리가 있나 했는데 또 이제 운동장 한 3분의 1만 남았을 때 이제 한 번 더 제 앞에 지나갈 때 뒤로 돌아오니까 또 제 뒤에 바로 있어요. 그때 운동장에 한 7분의 1밖에 안 보이거든요. 이제 그 돈을 도는 게. 근데 그 제 시야에서 사라지자마자 바로 뒤에 있었어요. 그래서 쑥 지나가는 거예요. 근데 그 지나갈 때 제가 얼굴을 자세히 봤는데 얼굴이 없어요. 아코세로 픽션자 카카 어서오세요. 얼굴이 없었어요. 이목구비가 안 보였어. 입도 안 보이고 코도 안 보이고 눈도 안 보였어요. 솔직히 깜짝 놀랐어요. 그 어두워서 안 보였을 수도 있는데 저는 진짜 그때 상황으로 보면 진짜 무서웠어요. 갑자기 사람이 제 뒤에 갑자기 오는 것도 그렇고, 그리고 얼굴도 안 보이고 얼굴 시꺼맸어요. 예, 아무것도 없어요. 완전 검했어요. 그나마 달빛이나 이제 도로에는 이제 가로등 때문에 그나마 불빛이 운동장에 비치고 있어서 그래도 이목구비라도 어느 정도 보여야 되는데 그게 아예 없었어요. 그냥 평면이었어요. 계란 귀신처럼. 코도 뾰족하게 튀어나온 것도 없고 안에 움푹 들어간 것도 없었고 완전 진짜 계란처럼 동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저는 솔직히 티를 내면 안 될 것 같았어요. 예. 왠지 저를 쫓아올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저는 최대한 온몸에 소름 끼쳤지만 일단 최대한 티를 안 내고 정문 쪽으로 갔어요. 그 정문 쪽으로 가가지고 이제 정문에 이제 큰 정문이랑 옆에 쪽문이 있거든요. 정문 바로 옆에. 그 쪽문 쪽으로 가는데 그 남자가 숲에서 나오는 거예요. 누나짱 카카 어서 오세요. 옆에 우리 그 운동장에서 정문 쪽 가는 사이에 이제 운동장이 이렇게 빙 둘러져 있으면 이제 이쪽으로 정문 가고 이 사이에 풀숲이 있거든요. 요 조그마한데 숲이 있어요. 그 사이에 갑자기 저한테 쫓아오는 거예요. 그 사이에 들어와서 저를 쫓아왔어요. 그분이, 그 사람이. 전 놀래,
아마 그 사람 얼굴 가져가라고 그러는 걸걸요?
예?
얼굴 없는 거면은 안면기일 수도 있어요. 어,
크아 하대장 어서 오세요.
그런
그래가지고 이제 저는 놀래가지고 바로 뛰어갔어요. 그 사람이 오면서 나무에 많이 부닥쳤어요. 아, 예. 퉁퉁퉁 하면서 오는데 그렇게 잘 달리는 사람이 나무에 부닥치면서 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그 옆에 있는 쪽문, 우리 정문은 원래 잠겨 있거든요. 그 옆에 쪽문 열려 있는 거 보고 그 뒤로 크게 달려나갔어요. 달려나가가지고 이제 숨좀 한 두세 번 거르고 뒤로 돌아보니까 쪽문도 잠겨 있었어요. 쪽문이 잠겨 있었어. 열어보려고 그랬는데 안 열려요. 안에서 걸려 있어. 안에서.
결국 그거 귀신 만든 이 사람이 처음 보는.
그래서 저는 내가 잘못 나온 애가 정문에 제가 말했잖아요. 큰 정문이 있고 옆에 쪽문이 있다고. 그 정문으로 내가 큰 정문 나왔는데 내가 착각했나요? 정문 열어봤는데 정문도 완전 굳게 닫혀 있었어요. 그 뒤로 집에 쫓아가서 저희 어머니한테 말을 했는데 뭐 믿겠어요, 솔직히? 안 믿죠. 아, 하대시장 어서 와요.
10으로 다가왔어요.
네. 네, 그렇게 해서 이제 그 뒤로 이제 학교 운동장을 가로지르 안 갔어요, 저는. 또 마주칠까봐. 마지막에 저를 쫓아온 게 너무 소름 돋았어요. 근데 더 소름 돋는 거 그 뒤로 이제 밤 10시만 되면 제가 그 옆에 지나가면 그 귀신이 계속 나타났어요. 계속 운동장에 뛰고 있어요. 특히 사람 있을 때는 안 뛰는데 사람 없을 때 혼자서 뛰고 있어요.